안녕하세요. 쿡하는 래퍼 쿠퍼 산입니다. 오늘 첫 대망의 1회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오늘 첫 음식은 진짜 쉬우면서도 클래식하지만 뭐를 넣느냐에 따라서 정말 맛이 달라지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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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두구두구두구 김치볶음밥. 근데 김치볶음밥이 이게 진짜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정말 완전하게 달라지는 음식 같아요. 어떤 분들은 스팸을 넣고, 어떤 분들은 참치를 넣고, 어떤 분들은 뭐 베이컨을 넣고, 뭐 여러 가지 넣는 게 많은데, 저는 오늘 바로 소시지, 프랭크 소세지를 가지고 오늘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볶음밥 만들 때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거는 김치죠. 그러니까 김치볶음밥이죠. 김치는 그리고 신김치여야 돼요. 새김치로 하면은 지어대. 소세지는 양껏 자기 기호에 따라서 소세지를 썰어 넣으시면 되는데, 전 소세지를 좋아해서 많이 썰어 넣어요. 그리고 파, 대파죠. 대파도 뭐 기호에 맞게 썰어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파를 좋아해서 파도 많이 넣어요. 설탕, 고춧가루, 된장. 요 정도는 집에 다 있잖아요. 없으면은 이건 뭐 혼밥도 못 해먹지. 자, 쿠퍼 시작해볼까요? 자, 일단 기름을 둘러야죠. 나 어렸을 때 기름 안 두르고 계란 후라이 했다가 계란 후라이 다 태먹었어. 기름은 조금 여유 있게 두르는 게 좋아요. 요 정도? 요 정도? 왜냐면은 이제 파를 먼저 넣을 건데 기름이 너무 없으면 파가 타버려. 저는 파를 좋아하니까 파를 다 넣을 거지롱. 저 파를 좀 이렇게 볶다가, 자, 파가 이 정도 볶아지면은 그다음에 소시지. 우, 소시지! 어우, 냄새. 이 파랑 소세지랑 같이 섞이면 냄새가 너무 좋아. 자, 이제 어느 정도 볶았다 싶으면은 설탕, 그리고 고춧가루. 볶으면서 볶으면서 볶으면서, 안 그러면 눌러붙어. 그 다음에 된장. 여러분 항상 이렇게 음식을 할 때는 미리 준비를 해놓는 게 좋아요. 하면서 하면은 되게 지저분해지고 헷갈리고 어려워지기 때문에 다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. 이거 막 깔끔하잖아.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설거지하기도 편하고. 안 그러면 엉망진창이야. 막 김치를 뭐 크게 썰어서 하는 사람은 크게도 좋고, 저는 좀 조그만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다 근데 그냥 좋은데? 김치가 잘 썰려 있어. 미리 썰어 놓으면 이것도 좋겠죠? 난 조그만 게 좋더라. 입에 이렇게 딱딱 들어가는 게. 김치를 투하하고, 이게 조금 퍽퍽해진다 싶으면은 여러분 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기름이 아니라 물이에요. 너무 퍽퍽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볶았다 싶으면은 이제 뭐를 투하해야 되죠, 여러분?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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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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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 근데 여러분, 이거를 데우면 안 돼요. 그냥 있는 그대로 해가지고. 왜냐면 볶음밥 데우면은 물기가 생기면서 질척질척대. 잘 섞어 버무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눌러도 주고. 오, 벌써 맛있게 보이지 않아요, 여러분? 자, 요 정도 볶았으면은 이제 잠깐 여기다 놓고, 김치볶음밥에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계란 후라이죠. 계란 후라이가 없으면은 김치볶음밥은 김치볶음밥이 아니요. 자, 기름을 두르고요. 김치볶음밥에 계란 후라이를 할 땐 여러분 반숙이 치트키예요. 자, 요 정도? 아, 모양은 중요하잖아요. 이거 뭐 이렇게 나온 걸 어떻게 해. 모양도 이렇게 이쁘게 만들면 되지. 약한 불로 피니시를 합니다. 어우. 자, 접시에다가 우리가 맛있게 만든 소시지 김치 볶음밥을, 아, 솔직히 난 모양 그렇게 신경 안 쓰는데 그래도 아, 이 정도쯤이면 이제 또 계란이 다 됐네. 반숙이 딱 됐죠? 거의 육회인데? 자, 이렇게 해서 소시지 김치볶음밥 그리고 그 위에 반숙 계란. 반숙 계란 여러분 치트키라고 말했죠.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 지금 만드는데 뭐 얼마나 걸렸어? 뭐 10분? 아, 이게 나 먹어도 돼? 오! 자, 쿡하는 래퍼 쿡퍼 오늘 첫 회 김치 소시지 볶음밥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돼 있고요. 자, 여기에다가 여러분 당연한 얘기지만 김가루 이렇게 다 뿌려. 난 김 좋아하니까 김 뿌리고 다 깨 이렇게 뿌리고 완성이 됐습니다. 따단 라파팜. 자, 쿡하는 래퍼 쿡퍼가 만든 안 질척대는 김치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. 우, 이거 계란 반숙 터지는 거 봐봐. 내가 아까 말했잖아, 계란은 반숙으로 해야 돼. 이거 터지는 거 봐봐. 이거를 이렇게 해서 소세지랑 김이랑 조금 이렇게 해서 저 지금 잠시 천국 갔다 왔어요. 와. 제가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먹고 보겠습니다.
아, 이건 진짜 언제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요게 소고기 뭇국이나 미역국 같은 거 있으면은 진짜 더 맛있긴 하거든요. 야, 진짜 내가 만들어주면 맛있다 이거.
이거 누가 개발한 거야? 졸라 맛있어 진짜.
제가 음식을 좋아하긴 하는데 정말 한식을 이길 순 없어. 와, 그냥 눈 깜빡 사이에 다 먹어버렸네. 자, 쿡하는 래퍼 쿠퍼 오늘 첫 1회 김치 소세지 볶음밥. 어머, 어디 갔어? 해봤는데요. 자, 여러분 댓글로 맛있는 거 뭐 이거 해줬으면 좋겠다, 이거 만들어봤으면 좋겠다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남겨주시고요. 만들 수 있으면 다 만들 수는 없어. 내가 요리사는 아니잖아. 근데 이런 팁들을 많이 하는 거지. 앞으로도 쿠퍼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